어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꼬마개미입니다. 이번 시간은 그 주식 유튜버 중에 난돌티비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있죠. 구독자분은 이제 칠만 명 이상, 이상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시고, 주로 이제 돌파매매, 주도주 매매 그런, 어, 개인만의 기법으로, 어, 계좌를 매일매일 그 공개를 하면서 오픈을 하시면서, 어, 보여주셨었는데, 저도 굉장히 유익하게 잘 봤고, 최근까지도 어, 많이 보면서 배우고 되게 부러워했습니다. 이제 구독자분이 칠만 명이나 계시고, 어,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갑자기 잠수를 타시면서, 어, 그렇게 얘기를 하죠. 이제 스승님의 이제 종가 베팅 쪽을 같이 하고 배우고 있는데, 어, 그쪽에 관련해서는 이제 오픈을 할 수가 없다. 이제 본인의 기법이 아니기 때문에. 아, 그러면서 기존에 있던 이제 몇백만 원짜리의 계좌, 돌파매매 그 계좌 쪽은 좀 손실이 났어요. 예, 손실이 났고, 아, 그거는 이제 내리고, 아, 주로 이제 종가 베팅 쪽으로 스승님하고 이제 같이 배워서 하는 그 계좌를 오픈해 주셨는데, 어, 예, 오픈해 주셨는데 여기 보시면 굉장히 그, 예, 월천 이상 수익을 내고 있었고, 어, 굉장히, 어, 많이 버셔서 많이 부러워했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좀 인상 깊고, 어, 빨리 좀 영상을 자주 올려줬으면 하는 분 중에 한 분이 난돌티비님이었는데, 오늘 제 그 채널에서 어떤 분이, 죄송합니다. 제가 그 이름이 좀 기억이 안 나서, 그, 예, 여기 보면 나오겠죠. 이제 그분께서, 아, 또 실명을 거론하면 안 되겠죠. 그분께서 란돌님의 채널이, 어, 안 보이신다고 삭제된 것 같다고 하셔서 제가, 네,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란돌님 티비를 검색을 했는데, 어, 진짜 란돌님, 난돌티비님이 바로 검색이 됐었거든요. 근데 아무리 내려도 그 보이지가 않습니다. 란돌님 채널. 관련 문구만 뜨고 제가 쫙 봤는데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못 찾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, 예, 란돌티비님 지금 안 보이죠? 채널이. 채널을 보시면, 어, 이것도 뭐 다른 분이시고 안 보입니다. 예, 제가 봤는데 방금 안 보여요. 자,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요? 굉장히 구독자분도 많고 재밌게 하시고 투명하게 하셔서 많이 부러워했었고 돈도 많이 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기 그 친구분 스승님하고 같이 하셔가지고 종가 베팅 쪽으로 그때 계좌를 한번 올려주셨었는데 진짜 막 다 빨간불이고 월천 이상 번 걸로 아셨거든요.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전환을 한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셨던 것 같은데, 어, 진짜 그 댓글, 그 임-, 어떤 저희 시청, 시청자분께서 댓글을 보내주신 거 보고 검색을 했더니 지금 검색이 안 됩니다.
어, 굉장히 좀 애착을 갖고 있던 분이신데 란돌님이 좀 재밌게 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시는 분 계시면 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. 재밌게 잘 보고 배우고 있었는데 많이 좀 놀랐어요. 무슨 이유인지 아시는 분이 많이 궁금합니다. 최근에 그 보컬, 예, 김영준님, 슈퍼개미님 소식을 제가 전했었는데, 예, 이제 채널을 잠깐 이제 그 잠수를 타셨죠. 근데 란돌님도, 예, 예, 란돌님도 그게 이렇게 갑자기 잠수를 타신 건가요? 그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부탁드리고 그 소식을 좀 공유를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하고 있었는데 채널을 갑자기 닫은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어, 가-, 그냥 주식에 관심이 많고 요즘 공부를 하는 그 한 사람으로서 아, 좀 그냥 많이 궁금해서 이렇게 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많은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꼬마개미였습니다.